이번 총선에서 새롭게 신설된 동두천 연천 선거구는 현재까지 야권 주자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가운데 새누리당에서만 5명의 예비후보가 치열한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현역 의원이 없는 동두천 연천 지역에선 새누리당에서만 5명의 예비후보들이 공천 경쟁에 뛰어들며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먼저 김성원 예비후보는 제18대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정계에 입문해 국회의장 정무비서관 등을 거치며 정치 경력을 다져왔습니다. 젊고 참신한 이미지와 중앙정치 경력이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서 전문성을 겸비를 하고 중앙에 많은 인맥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바로 동두천 연천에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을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17대 국회의원 출신 고조흥 예비후보는 국회 국방위원으로 활동한 경험을 바탕으로 군사지역인 경기 북부 발전을 이끌어내겠다며 지지를 호소합니다. 법조인이기도 한 고 후보는 불합리한 제도 개선 등에 앞장서겠다는 입장입니다.
저만 해도 국방안보 분야에서 일한 경력이 있고 또 제가 전력을 보면은 검사나 부장검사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 사회의 그 복잡한 거 많이 취급해봤고 국회의원 하면서 또 국방안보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변호사 하면서 또 이 지역 너무 잘 알고.
임상호 예비후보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오세창 시장에게 분패한 뒤 재기를 다져왔습니다. 신한대를 졸업하고 동두천시의회 의장을 역임한 후 최근까지 경기도당 중앙연합회 고문을 맡아왔습니다.
기존적으로 지금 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분양을 하더라도 가격이 비싸서 기업들이 안 들어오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국가가 자치단체와 함께 보조를 해서 기업하는 분들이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게끔 그런 환경만 만든다고 하면 빠른 시간 내에 일자리는 많이 창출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서정대 교수인 심화섭 예비후보는 숙명여대와 연세대 출신 교육 전문가입니다. 교육특구 지정에 역점을 둔 심 후보는 동두천시의회 의원으로 활동하며 입지를 강화해왔습니다.
반환공여지가 42%입니다. 반환공여지 등 주변 특별법에 의하면 40% 이상인 곳은 국가지원도시로 지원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평택과 동두천이 그런 예인데 40%가 넘는 것은 동두천뿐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여태 어떤 혜택도 못 받았습니다. 받아야죠.
전 KBS 방송문화연구소 객원연구원을 역임하고 최근까지 국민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로 활동해온 이기종 예비후보도 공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경원선과 국도 3호선을 축으로 한 남북 루트 개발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우고 민심 공약에 나섰습니다.
육상물류의 중심은 경기 북부 지역, 그중에서도 특히 동두천 연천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동두천 연천의 대륙 횡단 열차의 출발역을 세우는, 그렇게 해서 그런 청사진을 이제 누군가는 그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접경 지역이란 특수성에 농촌 정서까지 더해 보수색이 강한 동두천 연천 선거구. 현재까지 야권 후보가 등장하지 않은 가운데 여권 후보들은 본선보다 치열한 공천 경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